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하루 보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미지를 활용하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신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몇 년 전 강의를 하던 중 지긋한 다른 신사 한 명이 자신의 말을 가로막으며 자기의 나이가 65이 넘어간다는 얘기를 하면서 그때야 이미지를 창조한다는 개념을 이해했다고 하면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미지라는 개념에 대해 이야기하고 생각도 해봤지만은 65세 이전에는 그 내용에 대해 이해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께 몇 번이고나 창조의 힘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개념이 돈과 연관짓는 이미지를 창조한다는 개념은 그것은 돈에 대한 개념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이미지 창조는 오로지 이해하고 나면 당신이 원하는 무엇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미지 창조를 어떻게 하게 됐는지 정확하게 이야기할 순 없지만 내가 터득했던 그 어떤 개념보다 내 인생에 막대한 영향을 미쳤다는 걸 확실하게 말할 수 있다라고 그 노인은 얘기를 했습니다. 이미지 창조하기의 개념은 여러분께서 경제적인 차원에서 창조적인 차원으로 바꿔주는 동시에 인생에서 경쟁이라는 개념을 지워줍니다. 실제로 여러분께서 경쟁해야 할 유일한 상대는 자기 자신의 무지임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미지 창조의 개념은 여러분께서 경제적인 차원에서 창조적인 차원의 개념으로 바꿔주는 동시에 인생에서 경쟁이라는 개념을 지워줍니다. 여러분은 이미지의 창조자입니다. 우리가 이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는 것은 그 이미지를 내가 생각함으로써 그 모습에 따라 행동하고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를 갖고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